아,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? 처음 해보는 건데. 해보자! 자, 자, 이미 많이 들어서 익숙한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돔글라스입니다. 화이트스톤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돔글라스를 가지고 왔고요. 이 제품은 되게 유명한 이유가 경화 작업을 이 패키지 자체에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혁신적인 그런 기능이었죠. 기존의 제품들은 보통 이렇게 필 한 장 해서 이미 접착제가 붙어 있거나 아니면은 엣지 부분에 이렇게 사이드만 접착이 되는, 혹은 우레탄 필름이라 좀 필름이 뭐 펜 이렇게 지나간 자국까지 남는 그런 형식이 대다수였는데, 돔글라스 같은 제품은 액체를 뿌려서 경화시켜서 완전히 굳게 만드는, 어떻게 보면은 어 약간 귀찮을 수도 있지만 가장 확실하게 부착을 할 수 있는 어 생각의 위치를 바꿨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 간단하게 구성품을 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빡시게 돼 있다. 짜잔. 자, 대충 보기만 해도 되게 풍성한 구성품입니다. 일단은 간단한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. 다음에 어, 제가 원래 이런 액세서리 제품들을 볼 때 구성품을 되게 신중하게 보는데 얘는 정말 구성품이 많은 것 같아요. 뭐 먼지 제거 스티커, 그리고 뭐 플라스틱 지지대도 있고, 자, 이런 것도 있고, 에프에이, 아, 이거는 이제 알코올 솜이네요. 알코올 솜이 세 장이나 들어있네. 야, 두 장은 봤는데 세 장은 또 처음 본다. 자, 그리고 여기 극세사 천도, 와, 한 장이 아니라 이렇게 여러 장이 들어있습니다. 다 이유가 있겠죠. 요 트레이가 있고요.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 게 바로 부착 용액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아마 보조 필름인 것 같고요. 대략적으로 이렇게 제가 mechanical한 <laughs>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약간 긴장이 되네요. 자, 일단은 알코올 솜으로 스마트폰에 먼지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달라고 합니다. 자, 이 합판 트레이에 스마트폰을 넣고, 자, 아까 보였던 요 필름이 이제 마스킹 필름이라는 건데요. 요걸 가지고 스마트폰의 수화부, 스피커 부분을 막으라고 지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막아 줄게요. 같은 게 여기 흡수 패드입니다. 흡수 패드를 여기 홈이 딱 나와 있거든요. 여기 홈에다가 쏙쏙 넣어줍니다. 용액이 아무래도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흡착 패드를 사용을 하는 것 같고요.
자, 이렇게 빨간 부분을 넣고, 자, 여기에 설치를 한 다음에, 자, 자세히 보세요. 이렇게 돌리면 짜자잔. 자, 이 작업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면 저희가 이거 분리를 할게요. 건데, 자, 이렇게 가이드를 먼저 넣은 다음에 본품을 자, 떨어뜨리듯이 드랍을 시키고, 요 본체를 살짝 기울이면 약간 내려갑니다. 약간 약간 오십 퍼센트 정도 내려갔을 때, 아, 여기 딱 붙는 느낌이 딱 들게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럴 때 살짝 요걸 들어가지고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면 여기 중간에 흡착판을 만든 이유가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. 자, 아래쪽은 거의 다 찼고요. 상판 쪽도 여기는 거의 완료된 상태, 여기도 거의 다 완료가 된 상태. 거의 엣지 부분 끝까지 점착액이 도달을 했습니다. 자, 주의하실 게 이렇게 점착액이 퍼지는 사이에는 이렇게 트레이를 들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센스가 될 수 있지만 절대 손으로 눌러서 꾹꾹꾹꾹 하지는 말라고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. 저희가 그렇게 기대하고 고대하던 요 유브이 단말기가 나오게 되는데요. 짜자잔. 어떻게 보면 이렇게 네일 하는 그런 기계 같기도 하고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사실상 요런 게 패키지에 들어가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박한 그런. 자, 이 유브이 경화기를 가지고 위 스피커 쪽 십오 초, 아래 십오 초 이렇게 일 차 경화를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작업이 끝나면 트레이에서 제품을 꺼내서 점착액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일 차 경화가 완료된 상태고요. 자, 깨끗이 닦은 단말기에 한 번 더 육십 초씩 위아래 경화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차 경화까지 마무리 진 화이트스톤의 돔글라스 노트 나인에 부착된 상태입니다. 상당히 강도가 튼튼하고요. 일반적인 우레탄 필름이랑은 정말 비교할 수 없이 아주 튼튼합니다. 엣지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게 부착이 됐고요. 딱히 튀어나오거나 삐져나오거나 아니면은 어쨌든 점착액을 뿌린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포나 버블 같은 것도 볼 수 없습니다. 그런 면이 어떻게 보면 이 돔글라스의 최고의 장점인 것 같고요. 음, 괜찮다.
지금 상황으로서는 상당히 만족하는 돔글라스입니다. 이렇게 저처럼 초보자들도 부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하지만 경화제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일반적인 그런 강화유리 필름이나 익숙한 필름들을 붙임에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설명서를 좀 꼼꼼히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도 되게 많기 때문에 영상도 보시고 머리로 이미지를 좀 그리신 다음에 설명서에 있는 주의사항을 좀 읽어보시고 부착을 하시면 아주 안전하게 이, 어, 저렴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실수하기도 좀 걱정이 된단 말이죠. 그런 거에 또 저처럼 처음 붙여보는 사람도 뭐 그냥 무난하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어떻게 볼까? 이때까지 저도 좀 가성비 제품을 많이 봤는데 이 돔글라스 제품은 가격이 조금 높은 만큼 그 정도의 빌드 퀄리티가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. 거기다 이렇게 경화기까지 제공이 되고 구성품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면 사실상 뭐 와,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보다는 이 제품의 이 정도 가격이면 음, 내 이 백만 원이 넘는 노트 나인에 투자할 만하다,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. 자, 오늘 간단히 살펴본 화이트스톤의 돔글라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